안녕하세요. 광주 정석공인중개사 사무소 김 대표입니다. 오늘은 광주 수완지구 윤슬의 아침 이 차 전원형 타운하우스를 소개합니다. 윤슬의 아침 이 차 위치는 수완동 삼십오 다시 십오 번지 일대로서 산월 아이씨 인근으로 사통팔달 교통입니다. 본 매물은 윤슬의 아침 이 차 일 단지입니다. 구조는 지하 일 층, 지상 일 층이 한 세대이고 이 층, 삼 층, 사 층 한 세대로 이 세대가 함께합니다. 본 매물은 이 층, 삼 층, 사 층으로 구성된 연립형 타운하우스입니다. 이 층은 거실, 주방, 욕실, 테라스, 다용도실이며 삼 층은 침실 일 안방, 욕실, 파우더룸, 드레스룸이며 사 층은 침실 이, 침실 삼, 욕실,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공급면적 백육십육 제곱미터 오십 평, 전용면적 백오십칠 제곱미터 사십팔 평, 대지지분 백구십 제곱미터 오십칠 평. 남향, 타워식 구조, 판상형 통풍구조, 테라스, 시스템 에어컨 사 대, 침실 삼, 거실 일, 주방 일, 욕실 삼, 테라스, 베란다 구조입니다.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이 점 이 대로 넉넉한 주차가 가능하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오일로 사용감은 있지만 매우 깨끗합니다. 윤슬의 아침은 광주 수완지구에서 타운하우스 프리미엄 인지도가 있습니다. 현재 일 차부터 구 차까지 개발되었으며 지속적인 개발 중입니다.
매매금액 사억 칠천만 원, 임대금액 전세 삼억 칠천만 원 조정 가능하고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사 층 테라스는 매우 넓으며 폴딩도어로 시공되어 운동 체육 공간으로 사용하기 매우 좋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의 주시면 즉시 임장 가능합니다. 빠른 중개, 정확한 중개, 매물 접수 받습니다. 광주 정석공인중개사 사무소 김 대표와 함께.